예수 믿으십니까? 방언하십니까? 저는 10년 전 방언을 하게 되면서 그 이전 30년의 신앙생활과는 너무나 다른 믿음 생활을 하게 되었다고 생각했습니다. 방언은 성령이 주시는 선물이고 하나님의 언어이므로 방언을 하는 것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증거라 생각했기에 너무나 감사하고 또 나도 모르게 속으로는 영적으로 뭔가 우월하게 느꼈던 것 같습니다. 처음 5, 6년간 너무나 감사하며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증거라 생각하며 열심히 주님 앞에 나아가고 말씀 묵상하며 또 기도하며 그렇게 생활을 했는데 어느 사이 다시 쳇바퀴 도는 듯한 성장이 멈추고 무기력한 삶으로 돌아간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다인가? 이제 얼마 남지 않은 나의 인생을 이렇게 계속 유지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건가? 그런 회의가 들 때쯤 작년 2월경 유튜브를 통해 방클 목사님의 무릎기도학교 문서 영상을 접하면서부터 저에게는 너무나 다른 그 관심과 다른 영적 지식과 진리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 수많은 변화와 시도와 훈련들을 거치며 드디어 지난해 10월 말부터 성령사관학교가 시작되었고 매 기수마다 새로운 훈련 과정을 거치며 참여하여 왔습니다. 그러나 너무나 놀라운 것은 그 모든 훈련은 그저 몸풀기였다고 할까요? 한 달여쯤 전 무릎 기도불이 시작되면서부터야 나의 모습이, 나의 참 모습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포장되고 가면을 쓰고 있었던 모습, 말 행동만이 아니라 생각 속 깊숙이 들어있는 그 가식과 그 포장, 숨기고 있는 것들이 나의 몸으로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믿을 수 없이 드러나는 정말 상상할 수 없는 그런 괴성과 뒤틀림과 흔듦과 비명소리들이 내 입에서 계속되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들에 비하면, 다른 은사자들에 비하면 저는 아직도 해결하지 못하고 아직도 치유 중이며 아직도 응급실에서 수술을 하기 위한 준비 단계에 있는 상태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나는 응급실에 들어와 있으니 더 이상 제가 염려할 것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결국은 전문가이시고 모든 것을 고치실 수 있는 성령님께서 나를 낱낱이 다 드러내어서 나를 다 벗기고 찢기고 다 씻어서 내 안에 있는 가장 깊고 질기고 악한 영의 대마왕을 다 태워버리시고 다 끊어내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이 일을 위하여 참으로 처음부터 나의 실체를 알고 계셨는데도 이제까지 아무 표현 안 하시고 나타내지 않으시고 참고 나를 지켜보시며 안타까워하여 주신 방클 목사님께 참으로 감사드리고 송구스럽고 민망하기만 합니다. 그렇지만 내가 이제 내 실체를 다는 아니지만 내 안에 있는 것들을 보게 되었으니 이제는 끝까지 버티렵니다. 여러분, 자신의 영적 실체를 마주할 용기가 있으십니까? 참으로 고침받고 새 생명을 얻기 원하십니까? 무릎기도학교로 오십시오. 함께 끊어내고 찢어버리고 벗어버리고 짓밟아 뭉개서 죄와 악한 영과 피 흘리기까지 싸워 승리합시다. 무릎기도학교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